이번 주 HR 아카데미가 픽한 조직문화 관련 소식입니다. 직장인 다섯 명 중 한 명은 경제적 이유로 이번 여름휴가를 포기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. 지난달 이십삼 일 직장갑질 일일구가 실시한 설문조사에 따르면 이천이십삼 년 여름휴가 계획이 있다는 응답은 사십삼 점 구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직장인 두 명 중 한 명 이상은 이번 여름휴가 계획이 불투명했습니다. 여름휴가 계획을 세우지 못한 응답자 중 육십일 점 구 퍼센트는 휴가를 갈 경제적 여유가 없어서라고 응답 이유를 밝혔습니다. 또 회사의 눈치가 보여서 여름휴가를 포기했다는 응답도 칠 점 오 퍼센트였습니다. 여름휴가 계획이 있다는 응답자 중 육십육 퍼센트는 휴가 기간이 오 일 이내라고 답했습니다. 여름휴가가 일주일을 초과한다는 답변은 십 퍼센트에 그쳤습니다. 연차유급 휴가 이외의 별도의 여름 특별휴가에 대해서는 보장받지 못한다는 응답이 육십칠 점 오 퍼센트로 높게 나타났습니다. 휴가와 관련해 갑질을 경험한 직장인들도 많았습니다. 올해 상반기 직장갑질 일일구에 들어온 신원 확인 이메일 제보 구백사십일 건 중 백삼 건은 휴가와 관련한 갑질 피해 내용이 담긴 것으로 조사됐습니다. 한 제보자는 회사의 일 년 근무 시 생성되는 열다섯 개 연차를 미리 당겨서 쓰는 공통휴가가 있다며 일 년을 채우지 못하고 나가게 되면 그 휴가를 썼던 기간만큼 급여에서 감액된다고 말했습니다. 직장갑질 일일구 야근갑질 특별위원회 노무사는 노동자가 필요할 때 연차 유급 휴가를 사용할 수 있어야 하고 나아가 휴식을 위한 휴가 사용이 자연스럽게 받아들여지는 인식 전환이 필요하다며 아울러 고용 형태, 사업장 규모 등에 관계없이 누구나 여름휴가를 누릴 수 있도록 제도 개선이 동반돼야 한다고 말했습니다. 보다 더 많은 이번 주 HR 뉴스는 영상 아래 HR 아카데미 홈페이지 링크에서 첨부 파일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금주 목요일 채용 관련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